여러분 안녕하세요, 공민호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. 꼭 기억해야 할 고객관리 노하우 4가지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썼던 책 탑 세일즈맨의 노트를 훔치다 책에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고요. 오늘은 그 중에서 1장 관계에 대한 내용 중 제가 실제 필드에서 일하면서 그리고 신입 교육에 들어갔었을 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을 모아놓은 거예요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. 세 번째 질문이 뭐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새로운 사람을 계속 만나는 일도 중요하지만 기존 고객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고객관리 노하우로 소개해 줄 만한 내용이 있나요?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고객관리 노하우를 말씀드릴 때 제가 꼭 강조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? 고객 바로 알기입니다. 고객 바로 알기, 즉 영어로 Know Your Client라고 하거든요. 제가 그 VIP 고객분에게 조그만 선물을 들고 좀 찾아뵌 지 좀 된 것 같아서 찾아간 적이 있어요. 그분이 이제 그 선물을 고마워하시면서 가볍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참 제가 그 넣고 있는 것들이 현황이 좀 어떤가요? 그 연금이 잘 굴러가고 있나요? 라고 했었을 때 그 현황에 대해서 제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즉 적립금이 얼마 있는지, 어떤 정도로 불려가고 있는지 거기서 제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고객분들 만나기 전에 전날 확인한다든지 데이터를 이렇게 보고 가기도 하는데 확인을 못 했던 거예요. 그러니 조금 민망한 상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고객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아, 선물 감사하고 잘 받겠는데 저에게 선물보다는 제가 가입하고 있는 상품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오실 때 얘기해 주시면, 예, 가볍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정말 민망한 상황이었어요. 즉 고객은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특별하고 대단한 걸 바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분이 우리와 관계를 맺었던 그 원인, 그건 주로 뭘 가입한 거잖아요. 보험을 가입했던, 뭐 자동차를 샀던 어떤 그 이유가 있을 건데 거기에 충실하기를 원한다는 거죠. 그게 뭐예요? Know your client라는 거예요. 즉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된다? 고객 자산에 대한 관심과 그 관리가 기본이라는 거죠. 예, 그거에 충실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고객관리 노하우 두 번째 얘기는 뭐냐? 기본에 충실하기입니다. 기본에 충실하기. 이건 다른 말로 실수 줄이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좀 풀어서 말하면 잘하기보다 실수하지 않아야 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 우리 흔히 그런 얘기를 합니다. 10번 잘하다 한 번만 잘못해도 예, 표가 크게 난다고요. 맞죠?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우리가 늘상 잘하다 한 번만 잘못해도 되게 커 보여요. 좀 억울한 면이 있지만 이걸 심리학에서 뭐라 그러냐면 부정성 효과라고 합니다. 부정성 효과. 즉 부정이 긍정보다 훨씬 크게 느껴진다는 거예요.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도 합니다. 신뢰를 쌓는 데는 평생 걸리지만 잃는 데는 단 5분도 걸리지 않는다. 여러분, 이 말도 동의하실 수 있죠. 딱 한 번의 실수로, 굉장히 큰 실수로 그 신뢰가 깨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사람은 부정에 더 예민한 동물이라는 거죠. 부정성 효과, 요거 기억하셔서, 그래서 여러분 잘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하자. 즉 고객이 뭘 물어보면 즉각적으로 답하고, 고객이 전화 왔는데 못 받으면 또 리턴 콜을 또 좀 빨리 하고, 고객이 뭘 궁금해하는 것들은 또 빨리 답을 드리고, 보험금 청구하면 제때제때 알아봐 드리고, 이런 것들이 기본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. 세 번째, 맞춤 서비스라는 겁니다. 맞춤 서비스, 즉 1대1 서비스라고 할 수 있는데 고객에게 맞춰진 서비스를 하시라는 거예요. 우리는 쉽게 고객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일대다 서비스를 많이 합니다. 대량의 문자를 발송한다든지 똑같은 어떤 뭔가를 DM이나 무슨 선물 같은 걸 똑같이 발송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거죠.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. 우리는 누군가한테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지 않아요. 특별한 사람으로 다 기억되기를 원하거든요. 그러니 여러분, 고객을 집단으로 대하지 말고 소중한 한 분 한 분으로 대하시라는 겁니다. 즉 맞춤 서비스가 필요하다. 즉 고객들에게 일률적인 서비스를 하려고 하지 말고 1대1로 맞춰진 서비스를 하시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마지막으로 고객관리 노하우 네 번째, 기대치 위반 효과라는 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사람은 기대하지 않은 어떤 기쁨, 기대하지 않은 슬픔에 더 큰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. 즉 충격이 온다는 거죠. 기대하지 않았을 때. 그래서 여러분, 고객 관리 노하우 중에 하나는 예측하지 못했던, 즉 생일 선물, 무슨 결혼기념일 선물 이런 것들을 대부분 예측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가급적 피하시고 고객이 예측하지 못한 어떤 기쁨을 드리는 그런 것들을 기획하시기 바랍니다. 삶 속에서 고객을 생각하시고 그 마음을 가끔씩 표현하는 것, 그것이 고객관리 노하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제가 꼭 기억해야 할 고객관리 노하우 4가지를 말씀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.